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쓰는 말인데 혹시 페어널이라는 말 아세요?
해완월. 제가 정말 화가 나는 말이죠. 아무리 치리고 아무리 잘 입어도 얼굴이 안 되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 아닙니까?
뭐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패션에 있어서 얼굴만큼 중요한 게 이 헤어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이 헤어스타일에 따라서 <laughs> 헤어스타일?
연기도 하시네요.
네. <laughs> 이 헤어스타일에 따라서 어려 보이기도 하고 또 귀여워지기도 하고 또 섹시한 느낌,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흔히들 머리빨, 털빨 뭐 이런 얘기들도 하는데요. 대전에 있는 한 기업에서요, 머리 스타일을 패션의 한 영역으로 생각을 하고 패션 가방을 만들고 있는데요. 대박이 났다고 합니다. 여기 철학이 있는데요. 옷을 입는 것처럼 머리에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입는다라는 뜻으로 헤어웨어라는 말을 탄생시킨 기업이라고 합니다.
헤어웨어요? 그 미용실 같은 데서 이렇게 쓰는 가발 같은 건가요?
네. 저도 패션에 좀 문외한이라 직접 화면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구경하시죠.
60, 70년대 우리나라 제1의 수출 효자 상품이라 불리며 승승장구했던 국내 가발 산업. 하지만 노동집약적 산업이라는 이유로 이후 점차 사양길에 올랐다. 그런데 평범한 전업주부 출신의 여성 CEO가 남다른 아이디어로 모두가 반대하던 이 사양산업에 뛰어들어 20년 넘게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다고 해서 비즈코리아에서 만나보았다. 이 기업은 가발을 패션의 한 영역으로 재해석하여 머리에 입는 옷이라는 뜻의 헤어웨어라는 개념을 창시하고 연매출 70억이라는 성공 신화를 달성하고 있다.
스타일의 스토리를 가진 여자 시크릿 우먼이고요. 시크릿 우먼은 가채를 재해석해서 패션으로 만든 브랜드 기업입니다.
기업을 이끄는 김영휴 대표는 조선시대 여성들이 머리에 쓰는 가채를 재현한 헤어웨어를 개발하며 한국의 비달사순으로 불리고 있는데, 김 대표는 정기적으로 품평회를 진행하며 최신 트렌드를 즉각적으로 반영, 제품 경쟁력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있다.
그러니까 빅3 백화점의 전부 매장이 전국에 흩어져 있고요. 그 매니저님들이 실제 제품 헤어웨어 모델의 주인공이면서 그 고객들에게 그 스타일을 권유하고 기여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분들이 직접 입고 벗으면서 그 2020 지금 여름 신제품들 있잖아요. 입어보고 벗어보면서 컨테스트 하는 거예요.
김영휴 대표는 동양인의 납작한 두상을 보완하기 위해 보정 속옷과 같이 두상 형태를 보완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해 헤어웨어에 적용했다.
대표님, 이 기존 가발에는 망사처럼 씌워져 있는데 이 헤어웨어를 보면은 이렇게 끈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네.
이게 어떤 기능을 하는 건가요?
네. 이제 수영 모자처럼 이렇게 돼 있는 게 기존의 그 가발 캡이라고 해요.
네.
근데 이 불편함, 그다음에 이 답답함, 더움 이런 것을 개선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유는 통풍성이 좋고요.
아,
그리고 일단은 정수리가 살아서 예뻐 보이고요. 그다음에 쓰고 벗기에 편리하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몸매 교정 기능이 없고 여기는 교정 기능이 있어요. 또 이제 평균 100세 시대 여성들이 경제 활동하는 사람들이 많아지잖아요.
네.
자, 그런 사람들에게 편리한 이제 옷입니다.
편리하고 예쁘기까지 하고.
예.
창업 당시 전업주부였던 김영휴 대표는 5년 생존을 담보하기 힘들다는 중소기업계에서 무려 20년간 꾸준히 기업을 성장시키고 있는데 그 비결은 무엇일까?
사실은 중간에 전문가들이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하는 것들도 효과적이긴 했으나 일시적이었어요. 이유는 제가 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설령 외부에서 어떤 해안을 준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를 어떻게 대처할지를 모르다 보니까 오래 가지 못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제시한 것들은 수정 보완을 거듭하면서 계속 가다 보니 이렇게 살아남는 데 유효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컨셉도 그렇고 유통도 그렇고, 그래서 결국은 나답게 한 것이 롱런의 비결이 아니었나 싶고요. 두 번째는 그 제가 나답게 하는 건에 대해서 아까 특히 우리 씨크릿 우먼 임직원들이 다 전폭적으로 동의를 해줘서 사장과 임직원이 같이 호흡을 맞춰 가다 보니 이게 롱런하게 되는데 결정적인 요인이었던 것 같아요. 이것을 고객들이 알아봐 준 것 같고요. 네.
김영휴 대표는 지난 20년 동안 기업을 운영하며 쌓은 노하우를 후배 여성 기업인들과 나누기 위해 도서 출판 및 여성 벤처기업협회 창립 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다.
창업한 지 20년이 돼가지고요. 그냥 노력하지 않고 그냥 나눌 수 있는 게 경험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단체장을 역임하다 보니까 그들에게 물건 사주고 뭐 손잡아주는 것보다도요, 제 경험을 나누는 것 이상으로 효과적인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또 경험담 얘기해 주세요, 해주세요 하고요. 그다음에 질문을 계속 받다 보니까 책이 돼버렸고요. 지금 또 이 책 낸 이후에 받아놓은 질문들이 좀 꽤 되거든요. 그래서 이 탄을 지금 제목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기업은 올 초 신사옥을 준공하면서 100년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한 발판을 다지며 희망찬 새 출발을 준비하고 있는데,
50대 이후 일하는 여성들의 이게 그 비용과 에너지와 시간을 세이브가 되는 패션이거든요. 근데 많이 잘 모르거든요. 사실 지금 쓴 사람, 입은 사람들이 입소문으로 이게 지금 계속 시장이 만들어져 가고 있고요. 저는 이거 아까 그 마약 패션이라고 <laughs> 말했던 것처럼 이 헤어웨어를 입은 사람들이 많아져서 삶의 편리함과 이 간단한 그 시간 전략, 에너지 전략으로 가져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대를 선도하는 안목과 남다른 아이디어로 헤어웨어라는 패션 개념을 창시, 업계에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이들을 응원한다.